자, 이 강의 앞에 이 번, 이 번 볼게요. 자, 이 세계에서 자, 무엇 하든가 무엇 하는 것이겠죠? 자, 그랬을 때 being smart or competent. 우리 competent 하면 능력 있는, 유능한. 스마트하거나 유명한 것, 유능한 것이 isn't enough. 그것만으로는 어떻다? 충분하지가 않대요. People sometimes, 사람들은 가끔씩은 don't recognize, 인식을 하지 못한대요. 무엇을요? 재능을요. 언제? 그들이 그 재능을 볼 때가 되겠죠. 사람들이 재능을 볼 때 재능을 알아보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우리 recognize가 인식하다인데 정확히 얘기하면 여기서는 알아보다입니다. 막 래퍼들 맨날 막 뭐 real recognize real 막 이러잖아요. 뭐야, 진짜 진짜 알아본다 이런 거지. 이해되시죠? 자, 그랬을 때 this vision, 이러한 비전이 우리 시, 시각이죠. 시력 보는 이런 능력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돼요? Is clouded. 우리 clouded라고 하면은 가려지는 거예요. cloud가 동사로는 가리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가려져. 사람들의 비전이 어떻게 됩니까? 가려져요. 그런데 무엇에 의해서요? By the first impression. 우리 first impression 하면 이거 첫인상이죠. 그런데 어떠한 첫인상이야? 바로 우리가 주는 첫인상이죠. 그들의 시야가 우리가 주는 첫인상에 의해서 가려져, 가려져요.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할 수 있어? 우리를 자, 우리에게 뭘 잃게 할 수 있어요? Lose us the job. 자, lose A, B 하면은 자, A가 B를 잃게 하다예요. 잃게 하다. 즉 우리가 뭘 잃게 해요? Job을 잃게 만들 수 있다 이거죠. 그런데 어떤 job이야? 우리가 원하는 job이잖아. 그것이 이 그것이라고 하면 첫인상이겠죠? 이 첫인상이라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job을 우리에게서 잃게 만들거나 혹은 두 번째로는 자, 요거 지금 병렬이네. 자, job이라든지 아니면 두 번째로는 또 무엇을 잃게 만들 수 있어요? The relationship. 자, 관계는 관계인데 우리가 원하는 관계죠. 요것을 잃게 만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이랬죠? 자, 그러고 나서 the way 주어 동사 나왔네. 그럼 주어가 동사하는 방법이죠. The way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는 방법이니까. 자, 우리가 present ourselves, 우리 스스로를 present 하면은 보여주다, 드러내다, 제시하다 이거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제시하는 방법이 되겠죠. 이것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말할 수 있대요. 근데 어떻게? 더 어떻게? 유창하게. 우리 eloquently 하면 유창하게죠. 우렁차게. 그런데 우리 speak of, speak of 이렇게 연결됩니다. 무엇에 관해서 말하다예요. Speak of 명사. 명사를 얘기해 주다. 무엇을 말해줘요? The skills. 스킬은 스킬인데 어떤 스킬이야? We bring to the table. 우리가 테이블에 가져가는 스킬이죠. 협상, 협상 테이블이지, 협상 테이블. 우리가 협상 테이블로 가져가는 어디가 비어 있어요? You bring to 사이가 비어 있지. 우리가 협상 테이블로 가져가는 그 스킬보다도 더 많은 걸 말해준대요. 우리 자신에 대해. 이해되니? 자, 우리가 스스로를 보여주는 방식이 더 유창하게 우리가 테이블에 가져가는 그 스킬들을 말해준다는 거죠. 만약에 어떻다면은 we actively cultivate that presentation. 우리가 아주 적극적으로 기른다면, 기르다, 함양하다 이거죠. 그 presentation 하면 보여짐이잖아. 제시. 그러한 제시를 우리가 열심히 적극적으로 길러낸다면은 더 많은 걸 보여줄 수 있다 이거죠. 이거 이해되나? 음. 자, 봐봐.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보여주는 방법이 더 많은 것을 말해줄 수 있대. 무엇에 관해서? 이 스킬에 관해서. 우리가 협상장에 가져가는 스킬에 대해서 더 많이, 더 우렁차게 말해줄 수 있다 이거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어떻게 보여주느냐, 그것이 더 많은 것을 보여준다 이거예요. 이해되니? 더 우렁차게 우리가 협상장에 가져가는 스킬들을 보여준다 이거예요. 난 어떤 능력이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우리 스스로 보여주는, 보여주기가 더 많이 보여준대. 자, 그러고 나서 자, nobody likes, 아무도 좋아하지 않아요. 무엇 되는 걸 좋아하지 않아? To be crossed off the list. Cross off 하면 이렇게 쓱 지우는 게 cross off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cross off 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어디에서? 리스트에서. Before being given the opportunity. 무엇 전에요? 자, be being given. 무엇 하기 전에죠? 우리 접속사 다음에 이렇게 바로 분사 나올 수 있지?
Before given 해도 되지만 being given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얘와 얘의 차이가 뭔데? Before ing와 before being pp. 능동이냐 수동이냐의 차이잖아. 맞죠? 뭐 하기 전에냐, 뭐 되기 전- 전에냐. 즉, before being given the, uh, the opportunity. 기회를 받기 전에. 자, 그런데 무슨 기회야? 우리 opportunity 다음에 to 나오면 뭐 할 기회죠? To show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who they are. 그들이 누구인지죠. 의문사절. 순서 기억하셔야 돼요. 주어 동사 순서. 의문사절은 주어 동사 순서니까. 그들이 누구인지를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줄 기회를 받기도 전에 아무도 cross off 되길 좋아하진 않는다 이거죠. 자, 두 번째로는 being able to 무엇 할 수 있는 것이죠. Being able to tell your story from the moment. 자, 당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언제부터? 순간부터. 근데 어떤 순간이야? You meet other people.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그 순간이죠. 요 사이에는 지금 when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그 순간부터 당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 요것이 바로 무엇이다? 스킬이다. 근데 어떤 스킬이에요? 바로 반드시 적극적으로 길러져야 하는 스킬이겠죠. 근데 무엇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send a message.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서. 근데 어떤 메시지야? 메시지 다음에 that이 나왔네. 그리고 동격이겠죠? 메시지의 내용이 뭔데? You're someone to be considered and the right person for the position. 두 가지. 당신이 첫 번째로는 someone이고 다, 자, 당신이 right person이다. 첫 번째로는 당신이 고려되어야 하는 사람이고 두 번째로는 그 포지션에 대해서 적절한 사람이다. 라는 내용의 메시지겠죠? 이렇게 동격이 나오겠지. 그런, 메, 그런 내용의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서는 이러한 스킬이 어떻게 돼야 돼? 길러져야 된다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이 문장 별표 가세요. 방금 한 거. Being able to부터. For that reason. 자, 그러한 이유 때문에 자, it이 나오고 that이 나왔네. 그렇다면은 that 이하 하는 것이 중요하다죠. 즉, 누가 무엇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끝까지 가겠지.
자, 그랬을 때 we all learn. 우리 모두 배웁니다. 무엇을 배워요? How to say. 어떻게 말하는지를 배운다는 거잖아. The appropriate things. 적절한 것을. 근데 어, 어떤 식으로? 올바른 방식으로. 자, 그리고 나서 근데 우리 자, and 다음에 나온 게 to야. 그러면은 요거의 일 번 뭘까? 여기 있는 to겠죠? 즉 어떻게 일 번 하고 어떻게 이 번 하는지를 우리 모두가 배운다 이거 아니야. 병렬이잖아. 첫 번째로는 올바른 방식으로 올바른 것을 우리가 어떻게 말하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present ourselves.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드러내는 거죠. 보여주는 거죠. In a way. 방식으로. 근데 어떤 방식이야? Appeals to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에게. 자, 우리 appeal to 누구에게? 호소하다죠. 어필이 되다란 뜻이에요. 어필이 되다. 다른 사람에게 어필이 되는 방식으로겠죠, 그러면. 다른 사람들에게 어필이 되는 방식으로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여줄지 이걸 우리가 배우는 것이 어떻다? 중요하다. 여기 그러면 it is important 하고서 요 사이에 뭐가 생략됐을까? We all, we 여기든 여기든지 간에 should가 와야겠죠. 우리 이런 식으로 it is important 역시나 이것도 당위의 표현이 안에 대단에 나오게 되면은 should가 생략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주어가 동사 해야 한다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될 텐데 이 경우에는 should가 많이 빠집니다. 우리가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라기보다는 우리가 배워야 한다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좀 더 낫겠죠. 즉 뭐야? 우리가 적절한 것들을 적절한 방식으로 이야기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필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우리 자신을 보여주는 거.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모두 배워야 한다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죠. 그리고 이것이 뭔데 바로 tailoring a good first impression. 첫인상을 좋게 tailor 하는 것이다. 우리 tailor라는 건 뭐야? 맞춰, 맞춰서 만들다죠. 맞춤 양복할 때 tailor잖아. tailor made. 맞추어서 만들다. 맞춤으로 만들다. 즉, first impression을 딱 알맞게 만드는 것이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겁니다. 이해되죠?